태어날 때부터 큰 재물복을 타고 태어난 토끼띠의 사주입니다.
토끼띠는 굉장히 약아요. 또 어떻게 조금 나쁘게 얘기한다면 모욕해도 어쩔 수 없습니다. 약간 자기의 이익을 추구해서 남의 어떤 이익은 생각하지 않고 내 이익 먼저, 약간 이기적인 그런 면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토끼띠이신 분들은 알다가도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. 그러다 보니까 사람 상대하는데 기본적으로 이런 사람들은 언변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구설이 많고, 그렇지만 재물복이 많은 달은 5월달 또 9월달 이런 분들, 그리고 3월달이신 분들. 그래서 토끼가 깡총깡총 뭐 추울 때는 잘 못 뛰어다니잖아요. 그래서 이런 달에 이렇게 뛰어다닐 수 있는 날씨도 좋고 뭐 이렇게 화창하고 풀리는 날씨. 그래서 이런 날씨에 뛰어다니기가 가장 좋기 때문에 이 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먹을 복도 많고 재물복이 많다. 그래서 어찌됐건 간에 이 토끼띠이신 분들, 이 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내가 어떤 그 인간들로 하여금 구설도 있을 수 있으나 그 구설 속에서 어떤 또 그거를 잘 이겨내고 잘 활용을 잘 하신다면 그 속에서 또 오너의 기질을 또 발휘해서 어떤, 근데 이 토끼띠이신 분들이 자존심이 너무 세서 남의 밑에서 일하는 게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. 자꾸 이 얘기 저 얘기가 나오는데 남의 밑에서 일하는 거, 직장 자꾸 옮겨 다니고 이러시는 분들이 또 많습니다. 그래서 꾸준하게 진득하게 인내심을 좀 발휘해서 계묘년 한 해는 한 자리에서 꾸준하게 가신다면 직장 내에서라든지 어떤 가족에서, 가정사에서라든지 인정을 받는 그런 계묘년 한 해가 아니라 앞으로도 쭉 그런 인생을 사셔야 된다는 거예요. 근데 토끼띠이신 분들은 그 영적으로 이런 그 영감이나 이런 거에 굉장히 많이 발달이 되어 있어요. 굉장히 예민하고 촉이 빠르고, 그러다 보니까 가정사의 어떤 뭔가 조금 걸려도 못 넘어가. 이거를 꼭 들고 파헤쳐서 이거를 뭔가를 좀 정의스럽게 정의를 발휘 꼭 뭔가를 읽어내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냥 넘어갈 때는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아량을 좀 베풀 때는 그냥 알고도 모르는 척 해야 되는, 그렇게 넘어가시면 된답니다. 자꾸 토끼띠에 대한 이 말은 좀 이 말 저 말이 많이 나오네요. 내가 전 보듯이. 아무튼 그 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재물복이 그래도 어느 정도 받쳐준다. 그래서 특징은 한 곳에 진득하게 인내심을 발휘해서 간다면 올 현생의 인생은 좀 편안하게 갈 것이다 라고 보여지네요. 네.
네, 좋습니다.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